자, 천일문 이센셜 81에서 90번 설명하다. 자, 지난 80번 이전에 이거 설명했는데 그 목적어로 쓰일 때 to부정사랑 동명사랑 충돌한다 그랬지. 그래서 네 가지 경우가 있었는데 이거 다시 한번 보고 복습한 다음에 그 다음에 81번을 보면 좋겠어. 그 to부정사는 미래성이 있고 동명사는 현재나 과거성이 있고, 그지? 그래서 앞으로 뭐 할 걸 원하거나 기대하거나 약속하는 거 이런 것들은 뒤에 to부정사가 나오고, 그치? 그 다음에 현재 뭐 하는 거 또는 뭐 해오던 거를 중단하고 그만두는 거는 ing 쓰는 거고, 알겠지? 자, 그래서 81번은 어떤 경우냐? Forget 다음에 to, ing 둘 다 쓸 수 있는데 의미가 달라지지. Forget to는 앞으로 뭐뭐 할 거를 잊다. 그러니까 했어, 안 했어? 아직 안 한 거. 되니? 그러니까 까먹지 마라. 뭐를? 다른 사람들을 칭찬하는 것을 아직 안 했어. When they need support. 그들이 support가 필요할 때 이거였고 don't forget. 까먹지 마라. Promising. 약속했던 것을. 알겠지? 차이가 있지? 약속했던 것을 까먹지 마라. 뭐 하겠다고? To get back home. 집에 오겠다고. 오겠다는 것을. 약속하다의 당연히 목적어는 to부정사가 맞지. Forget의 목적어는 약속한 거니까 ing가 맞고. 왜? 앞으로 뭐뭐 할 거를 약속한 거니까. 그렇지? 까먹지 마라. 약속했던 것을 뭐 하겠다고? To get back home. 집에 오겠다고. 이 get 뜻을 갖다가 앞에 부분에 정리한 거 있을 텐데 그 다음에 장소나 위치 나오면 그냥 가다 오다 움직이다야. Get here 일로 와. Get out 나가. Get in 들어가. 그렇지? 이거처럼 get up 일어나. Get down 엎드려. Get home 집에 와. Get back home 집에 돌아와. 이거지. Regret to가 뭐야? 뭐뭐 하게 되어 유감이다. Regret ing는 뭐뭐 했던 것을 후회하다. 뜻이 우리는 너에게 알리게 되어 유감이다. 뭐를? Shipment가 will be delayed. 지연될 것이다 라는 것을. 여기 that 해석 기억나지? 우리 너에게 알리게 되어 유감이다. 뭐를? 목적어 자리에 있으니까 당연히 종속 접속사 목적어 해서 어떻게? S가 V라는 것, 목적어니까 을, S가 V라는 것을. Ship이 명사 뜻은 배지. 동사 뜻이 뭐겠니? 배 실어 보내다야. 배 실어 보내다. 그러니까 선적하다, 싣다, 적재하다 이 정도 의미라고. 그래서 이거는 요새 뭐 배로 안 보내잖아. 발송 정도 의미야. 발송. 배송은 그러니까 어떤 우리 인터넷에서 주문하고 배송 빨리 해주세요 뭐 얘기하잖아. 뭐 보낸 데선 배송할 수가 없지. 그냥 물건 보내기만 하는 거지. Delivery 배송은 누가 해? 뭐 롯데택배, 뭐 CJ택배 이런 분들이 하시는 거지. 84번. When offered a new opportunity. 원래 이게 부사절을 갖다가 이렇게 이걸 줄인 거거든. 볼게. 두 가지로 보면 돼. 이거를 분사구문으로 봐도 되고 부사절을 줄인 것 같다 봐도 되는데 그냥 요걸 먼저 볼게. 부사절. be p.p. 수동태 다음에 명사가 또 나와. 몇 형식? 4형식 아니면 5형식이었지. 그러니까 너에게 A가 제공된다. 이거지. 너에게 be p.p. 왼쪽에 주어를 A라고 하고 이걸 내가 A라고 써놨구나. B라고 고칠게. 너에게 B가 제공된다, 제안된다. 이거거든. 근데 접속사 다음에 주어 동사 나오는 게 부사절이었잖니. 근데 주어 다음에 동사 나올 수 있는데 나와야 되는데 동사의 경우의 수 세 가지 크게 비동사, 조동사, 일반 동사. 조동사랑 비동사는 아니 뭐래냐. 조동사랑 일반 동사는 안 돼. 근데 비동사가 주어 다음 비동사가 나오면 주어랑 비동사를 같이 묶어서 생략해. 언제? 부사절에서. 그렇지? 그래서 when offered가 된 거야. 이해되니? 자, 요걸로 봐도 되고 그 다음에 분사구문 갖다가 어떻게 뭐라 해야 돼요? 부사절 갖다가 어떻게 분사구문 만들어? 접속사 생략해야 되고 안 해도 되고 그 다음 부사절 주어와 주절 주어 같은 무조건 생략. 알겠니? 그 다음 are가 현재인데 뒤에 are 현재지. 시제 같으면 어떻게? 원형으로 바꿔서 ing. 그래서 being offered지. 자, 분사구문에서 뭐가 생략될 수 있어? being과 having been. 그래서 when offered만 남은 거. 그러니까 when offered는 부사절 줄인 걸로 봐도 되고 분사구문을 만든 거로 봐도 된다. 그렇지? 그래서 제공될 때 뭐가 새로운 기회가 또는 도전이 너가 후회할 가능성이 be likely to가 뭐야? 뭐뭐 할 것 같다. 뭐뭐 할 가능성이 있다. Be less likely to는 뭐뭐 할 가능성이 더 적다. Be more likely to는 뭐뭐 할 가능성이 더 크다. 이건데 much가 앞에 있으니까 네가 후회할 가능성이 훨씬 더 적다. 뭐를? 네라고 말했던 것을. 그리고 more likely to regret, 후회할 가능성이 더 크다. 뭐를? no라고 말했던 것을. Turn down 뜻이 뭐였어? 거절하다. 그치? 거절하다나 볼륨을 낮추다, 줄이다가 있는데 기억날 거야. 이어 동사. 그러니까 pick up이나 그지? Turn off나. 그러니까 단어가 두 개 이상 묶인 니네가 숙어라고 외우는 거 있잖아. 그지? 그런 거 목적어가 만약에 명사야. Turn off the TV. 그럼 중간에 와도 되고 the TV가 뒤에 있어도 돼. Turn off the TV 해도 되고 turn the TV 해도 되고. 이해됐지? 자, 그런데 목적어가 대명사다. 그거 꺼. 그럼 중간만 와야 돼. Turn it off만. Turn off it 하면 안 돼. 그래서 이게 turn it down이야. Turning it down. 알겠니? Turning down it 하면 안 된다. 이해되지? 자, 다음 갑니다. 일단 stop using 다 똑같은 문제다. Stop using 멈춰라. 뭐를? I don't care. 나 신경 안 써. 를 사용하는 것을. 그러니까 이런 말을 사용하는 걸 멈춰라. 난 신경 안 써. 뭐를? How long I live. 의 주동. 얼마나 오래 내가 사는지. 나 신경 안 써. 이거 보통 누가 얘기하겠니? 젊은 애들이. 아, 나 아직 젊구나. 그 젊은 사람들이 우리 같이 이거 하고 나이 드신 분들이 이거 쓰진 않겠지. 그지? 그러니까 아직 젊으니까 뭐 새벽 3시에 라면도 먹고, 그지? 몸에 안 좋은 것도 먹고 이거 하는 거지. 그러니까 멈춰라, 그만둬라. 뭐를? 요런 말을 사용하는 것을 그만둬라. 사용했지. 이제 그만 사용하라는 얘기지. 자, as an excuse, 핑계나 변명으로서. As가 전치사일 때 뭐뭐로서 뭐뭐로 뭐뭐였을 때, 알지? 그 핑계로서 뭐에 대한? 나쁜 건강 습관에 대한. Care 뜻 요거 다 알아야 돼. 요거에서 나오게 careful이지. 이거랑 careless, careful이 조심성 있는, careless는 당연히 반대편. 조심성이 없는 이거겠지. Less가 들어가면 뭐뭐가 없는 뜻인 거 알지? 명사나 형용사 뒤에. 이거 다 외워야 된다. Careful now. 자, when you try, 네가 노력할 때 to combat stress, 스트레스와 싸우기 위해 노력할 때 음식을 가지고 너는 원할 것이다. 뭐를? 비교급 and 비교급이 뭐야? 점점 더가 붙지. 그렇지? More가 많은, 아, 더 많은인데 more and more. 점점 더 많은 것을 원할 것이다. 그리고 won't be able to control, be able to가 뭐뭐 할 수 있다. 앞에 won't가 있으니까 will not 줄임말이지. 뭐뭐 할 수 없을 것이다. 너의 eating을 먹는 것을 조절할 수 없을 것이다. If there is something, 만약 뭔가가 있다면 어떤 무언가냐? You want, 네가 원하는 명사나 대명사 다음 주어 동사 어떻게 해석해? 주어가 동사하는 명사, 알지? 만약 there is something, 뭔가가 있다면 you want, 네가 원하는 to learn, 배우기를, 배우는 것을 try teaching it, 그것을 가르쳐 봐라. Try to는 뭐뭐 하기에 노력하다. Try ing는 그냥 뭐뭐 해보다. 알지?
그것을 가르쳐 봐라. To someone else. 누군가 다른 사람에게. 다시 할게. 명사 다음에 주어 동사 나오는 거 총 영어에 몇 가지 패턴 있어? 이거 두 가지. 이거 다 알아야 돼. 첫 번째 주어가 동사는 명사. 뭐가 생략된 거? 관계대명사 목적격이 여기 생략된 거. 두 번째는 140번 중에 이제 나와. 뒤에 이제 목적어 도치된 거 나오는데 목적어를 앞으로 뺀 거야. A를 주어가 동사한다. 알았지? 자, 88번 갑니다. 명사절 목적어고 뭐고 이제 그 목적어 정리한 부분 있어. 거기 다시 한번 필기한 거 봐라. 자, 많은 사람들은 깨닫고 있는 중이다. 뭐를? realizing이랑 여기 중간에 뭐가 상태이니? 또 대시. 왜? 뒤에 주어 동사가 나오니까. 이거 잘못 끊으면 많은 사람들이 뮤직비디오를 깨닫고 있는 중이다. 여기서 끊으면 난리 나지. 많은 사람들이 뮤직비디오를 깨닫고 있는 중이다. 무슨 말이야 이게? 이것도 말이 안 되지만 많은 사람들이 뮤직비디오 깨닫고 있는 중이다. 또는 현실로 만들고 있는 중이다. 이게 그럼 주어란 얘기거든. 왜? 뒤에 동사가 나오니까. 주어가 당연히 아니지. 이건 문장이지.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깨닫고 있는 중이다. 뭐를? that 이하를. 그러니까 주어가 동사라는 것을. 뮤직비디오들이 can bring out. bring out 할 수 있다는 것을. 잠깐만. 이거 노란색 왜 칠한지 알겠지? 그치? The color of the singers and their songs. 이게 목적어인데 목적어가 중간에 와도 되고 뒤에 가도 되지. 근데 중간에 앉는 이유는 뭘까? 기니까. 영어는 긴 거 싫어하잖니. 그래서 뒤로 보내잖아. 그 얘기야. 많은 사람들이, 아, 더 많은 사람들이 깨닫고 있다. 뭐를? 뮤직비디오들이 can bring out. 밖으로 꺼낼 수 있다는 것을. 겉으로 드러낼 수 있다는 것을. 그러니까 밖으로 가져오니까 겉으로 드러내다. 알지? 나타내다. 나타낼 수 있다는 것을. 뭐를 나타내? 색깔을. 뭐에? 그 가수들과 그들의 노래들에. 그 뮤직비디오 보면은 쟤네, 아, 이 사람 뮤직비디오 보면 참 정신세계 재밌어. 이게 사실인지 모르겠어. 근데 싸이라는 가수가 있잖아. 이 사람들 팬클럽 이름이 코야. 붙이면 이제 알겠어요. 사이코. 참 재밌어. 자, 89. If a thing. a가 부정관사인데 뜻 뭐가 있었니? 첫 번째 하나의. 뜻만 쓰자 그냥. 하나의. 또 어떤 뭐뭐라는 사람.
이런 뜻들이 있는데 가장 중요한 게 개체화라는 거거든. 이 기억날 거야. 앞에서 설명한 적 있으니까 여기 참고 설명하는데 한번 참고한 다음에 그 다음 볼게. 만약 어떤 것이, 만약 한 가지 것이 of beauty, of beauty가 전치사 다음에 명사 나온 거지. 전명구. 전명구 두 가지 역할 뭐야? 형용사 아니면 부사인데 형용사의 예, of use는 useful이야. of importance는 important야. 됐지? 그러니까 of beauty가 뭐겠니? 아름다운이야. 그러니까 만약 아름다운 thing, 어떤 것이, 만약 아름다운 어떤 것이 needs, 필요하다면 뭐가 add가 더하다고 addition, 더하기지. 근데 중간에 C가 들어가면 addiction. 이거 뭐야? 중독이지. 알지? Add가 더하다고 addition, 더하기. 만약 추가적인 해석이 필요하다면 누군가에 의한 그 창시자를 이외, 창시자 이외, 창시자 제외하고 그러면 나는 의문을 제기한다. 뭐를? 그것은 그것의 목적을 이루었다. 달성했다. 성취했다. Whether 그것이 그것의 목적을 성취했는지 아닌지에 의문을 제기한다. 알지? 뭔 말이냐 이거? 지금 국어도 그래. 국어도 어떤 지난번 2019학년도 수능 국어 문제 아주 이상한 문제 있었지. 이런 거는 문제 만든 사람도 못 풀 거야. 지들도. 그냥 한번 니네 물 먹어봐라. 이거 한번 진짜 학생들 물 한번 제대로 먹이겠다. 작년에 수능이 쉬웠다고 하는데 올해는 얼마나 어려운지 한번 맛을 보여주마. 뭐 이런 문제가 있단 말이야. 그래서 국어 문제 가끔 가다가 문학에서 문학 문제 저자가 당연히 그 문학을 쓴 사람이지. 그지? 시를 내가 기억을 못하는데 어떤 시를 갖다가 해석하는 문제였어. 근데 그 시를 갖다가 쓴 사람도 못 풀어. 자기가 쓴 시를 갖다가 문제가 나왔는데 그걸 갖다 해석하는 문제를 자기 저자도 못 푼단 말이야. 그 얘기야. 그러니까 만약 아름다운 어떤 것이 시가 됐건 미술 작품이 됐건 이게 고흐의 작품은 여기서 뭐를 암시하고 뭐를 암시하고 뭐를 해석, 뭐를 의미하고 고흐도 모르는 거야. 뭐야, 이게 내가 이런 생각하고 그러나? 자기는 그런 생각하고 그린 게 아닌데 해석하는 사람이 희한한 해석을 갖다 붙이면 그것은 예술 작품으로의 의미를 달성한 게 아니다. 왜? 너무 어려우니까. 그러니까 89번 요지가 뭐야? 예술은 쉬워야 된다. 아름다운 어떤 것. 그렇지? 예술은 쉬워야 된다. 누구나 이해할 수 있어야 된다. 90번 1세기 이상 동안 사이코 또 나오네. Psychoanalyst는 이게 정신이나 정신이지. 정신을 애널리스트 분석하는 사람들은 이걸 뭐라 해야 되냐 이거 정신 분석가?
정신분석가. 정신분석가들은 have wondered. 궁금해 왔다. wonder가 동사 뜻이 놀라다가 있고 뭐야 저거? 궁금하다가 있고 여긴 궁금하다지. wonder가 놀라다 뜻일 때는 뒤에 at이나 that 이게 나온다. at이나 that. 그렇지? 그거 아니면 다 궁금하다 하면 돼. 궁금해 해왔다. 뭐를 뭐뭐인지 아닌지를. 꿈들이 반영인지 아닌지를 뭐에 다가오는 현실들에 upcoming 다가오는 오고 있는 그렇지? If가 뭐 대신 쓰인 거? whether. 그러니까 이렇게 봤듯이 if는 왼쪽에 동사가 나올 때는 즉 타동사 다음에 if가 나오면 뭐뭐라면이 아니라 뭐뭐인지 아닌지 whether랑 같은 뜻으로 쓰일 수가 있다. 목적어로 쓰일 때만. 알겠지? 고생 많았다.